질문 하나만 드리겠습니다. 안철수 대표나 또는 오세훈 씨가 야권 단일화를 위하여 협의가 올 경우 협의에 응하실는지 그것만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철수라든지 뭐 오세훈 씨는 여러분들이 잘 알지만은 서울시장에 뭐 도전했고 또 서울시장을 했던 사람이에요. 그런데 서울시가 뭐 그런 그 당시도 방만한 선심성 예산 뭐 그런 시절이었잖아요. 전시행정이고. 그래서 서울은 이제 외부적으로 수도를 외부적으로 돈 들여가지고 바꾸는 건 끝났어요. 안 하겠다는 거예요. 서울 시민들이 생활이 행복해져야지. 돈에 쪼달리면서 서울시가 좋아지면 뭐합니까? 모든 선심성 서울시 공사는 중단하고 중지하고 서울 시민들이 좀 물질적으로 쪼달리지 않게 그 들어온 예산 50조를 서울 시민들을 위해서 쓰겠다는 거예요. 실제 각 가정으로 돌려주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시장이 되면은 돼서도 내하고 똑같은 공약을 한다면 뭐 그 사람들이 되면 좋죠. 그러니까 나는 야권 단일화다 이런 말도 불법이라고 생각해요. 나 같은 사람은 그 여론조사에 넣어주지도 않고 무슨 야권 단일화예요. 진짜 일꾼은 바깥에 있어요. 안에 있는 게 아닙니다. 진짜 일꾼은 밖에 있어요. 여러분 집 지려고 해보세요. 밖에 가서 인부를 데려와야 돼요. 집 안에 있지 않아요. 맨날 여야만 뽑다가 그냥 나라 망하는 거예요. 문제 좀 새로운 밥을 먹어보자. 그래서 우리가 히딩크를 데려와가지고 사관왕이 한번 된 적이 있잖아. 네. 히딩크가 허딩크입니다. <laughs> 허시 한번 데려오자. 맨날 안에서 선수들 뽑았으니까 이게 뭐 맨날 이거는 사촌이고 이거는 삼촌이고 이거는 뭐 대학교 후배고 저거는 지방이고 이래가지고서야 이게 경기에 이길 수가 없는 거야. 혈연, 지연 막 들이박죽이 돼가지고 이거 감독이 마음대로 선수를 꾸지람을 할 수 없어. 저건 내 할아버지의 손자야 저거. 저거는 뭐 내 은사님의 아들이야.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외국 감독이 딱 와가지고 눈대중 원칙대로 선수를 뽑아가지고 그냥 하니까 4강에 들어갔죠? 이거 여야의 인맥은 거미줄처럼 얽혀 있어요. 그 사람들 뽑아하면 서울시가 복마전이 돼. 대통령 되면 나라가 복마전이 돼. 농공 행사 가다가 5년 다 가버려. 4년 다 가버려. 뭐 니는 이 자리를 줬느니 저 자리를 뺏어갔느니 뭐 저끼리 자리 싸움하다가 4년 가버려요. 5년 가버려요. 그럼 허경영은 그런 사람이 있을까?
없습니다.
없어요. 그냥 새로운 사람 탁탁탁탁. 여러분이 한번 본 적도 없는 사람들, 깨끗한 사람들 딱 뽑아서 그냥 나라가 일사천리로 진행돼요. 좋죠?
네.
그렇습니다. 시간이 없으니까.
예, 마지막 질문.